왠지 익숙한 이 장면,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적인 느낌? 이건 혹시 데자뷰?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봤던 게 맞을 겁니다. 바로 영화, 드라마 속에서요. 시대극부터 현대극까지 드라마와 영화에 등장했던 거기가 어딘지 궁금하다면 최기정의 기정사실이 확인해드립니다. 레디 액션! 역대급 등장신, 강렬한 대사 한 번으로 1,000만에 가까운 관객을 모은 영화 관상의 촬영지가 경북 안동에 있다?
어서 말해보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때요? 저 느낌 괜찮았는데. Take one 영화 관상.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관상의 촬영지는 바로 군자마을입니다. 안동댐 건설로 수몰 위기에 있던 고택들을 옮겨와 보존한 마을인데요. 광산 김씨 집성촌이면서 오천 유적지로 불립니다.
그자인가? 관상으로 범인을 잡았다는 자가. 배짱, 아집, 원리 원칙. 세상에 병이 맞구나.
광산 김씨 예안파 종택의 별당. 영화에선 김종서 대감의 집으로 나온 후조당입니다. 뽀글이 최기정도 같은 위치, 같은 자세로 영화 느낌 살려봅니다.
와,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영화 못지않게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도 이곳 군자마을에 오셔서 영화 관상, 그 영화의 감성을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관상의 주인공이 돼서 왕이 될 상인가 명대사를 외쳐보면 어떨까요? 군자마을에서 멀지 않은 한 폐교, 여기엔 또 어떤 작품이?
가난은 겨울 옷에서 티가 나요. 여름은 그럭저럭 남들과 비슷하게 입을 수 있는데 겨울 옷은 너무 비싸요. 많이 비싸. 엄청 비싸. Take two 드라마 작은 아씨들.
푸른 난초와 닮은 점이거든요. 이제 국민들도 장군님에 대해 알 때가 됐어요.
어때요? 드라마에 나온 장면 그대로죠?
오, 맞아, 맞아. 이 장면. 오, 이것도. 오, 이야, 제가 드라마에서 봤던 딱 그 장면입니다. 그 장면. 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야, 이 드라마 세트장에 오니까 제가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인데 드라마가 끝났는데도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어서 너무 더 반갑네요.
예. 예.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여기는 안동중학교 와룡분교였는데 2018년 폐교가 되고 이 공간은 얼마 전에 방영된 작은 아씨들의 촬영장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제가 잠깐만 둘러봐도, 그리고 이 건물 들어올 때 이 멋진 풍경만 딱 봐도 왜 이곳을 드라마의 촬영 장소로 선정했는지 저 알 것 같아요.
예.
딱 잘 집었네, 잘 집었어.
드라마 작은 아씨들의 세트장이 이곳 와룡분교였다는 사실. 그러면서도 이곳은 추억박물관입니다. 각종 민속자료부터 고전 영화 포스터의 영사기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인데요.
그때 그 시절 추억의 영화 잡지 포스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물건들, 옛 추억을 새록새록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는 물건들이 가득한데요. 이게 다 몇 점인가요? 이거 직접 다 모으신 거예요?
예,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모은 겁니다. 그 기간은 한 40년 정도 모았고요. 몇 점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하도 많아가지고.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게 안동에 이런 폐교에 이런 공간을 또 만들게 되신 거예요?
예, 제가 학교에서, 서울에 있는 학교에서 근무하다가 정년퇴직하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모든 물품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박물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추억을 찾아 안동으로, 박물관으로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때 그 시절 추억 찾아 안동으로 오세요. <laughs> 옛날 물건 진짜 많아요. 신기한 거. <laughs>
교편을 내려놓고 귀촌한 권영호 관장은 평생 모은 수집품으로 박물관을 만들었는데요.
야, 진짜 기대.
20대부터 무려 70대까지 추억과 향수를 자극하는 별의별 물건들이 넘쳐납니다.
야, 이게. 오, 맞아. 저거, 저거. 이것도 그렇고. <laughs> 아, 여러분, 이곳이 드라마 촬영장이기도 하지만 옛 추억의 물건들이 가득 있어서 요거 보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laughs> 와, 이것도 신기하다.
여기에 잊지 말자고요. 드라마 세트장도 그대로 남아있다는 걸요. 그야말로 요즘 아주 핫한 신상 드라마 촬영지 와룡 분교입니다.
영화 드라마 촬영지면서 볼거리까지 있는 명소들. 안동이 영화 드라마 촬영의 성지가 되고 있다는 건 기정사실.
그렇습니다. 한글 창제를 다룬 영화 나란말싸미는 안동 봉정사에서 찍었고요. 미스터 선샤인의 명대사 합시다 러브를 탄생시킨 만유정도 안동에 있습니다. 또 영화 드라마 촬영지로 사랑받는 지역이 한 곳 더 있는데요. 시청률 13%를 기록한 MBC 인기 드라마 빅마우스 기억하시나요? 빅마우스를 촬영한 곳이 다름 아닌 경북 예천이었다는 사실.
법이 왜 생겼는지 알아? 사람 살리겠다고 만든 게 법이야. 넌 법이 필요 없다며. 잘 가라. 테이크 3 드라마 빅마우스.
아는 사람은 바로 알아보는 이 장면, 예천 스타디움입니다.
내가 제일 잘 알아. 내 인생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뭔지 결정적인 순간에 재수가 더럽게 없다는 거.
오! 오! 아, 여러분, 드라마 빅마우스. 그 빅마우스의 과거 회상씬이 이렇게 숨어 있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또 함께 해보니까 제가 마치 그 주인공 이종석 배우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laughs> 닮았던 얘기 많이 듣거든요. <laughs> 많이 닮아서 깜짝 놀라셨죠? <laughs>
예천 스타디움은 얼마 전 2022 아시아 주니어 육상대회가 열린 곳이고요. 육상 꿈나무들의 전지 훈련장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또 드라마뿐만 아니라 예능 촬영지로 주목받는 곳이죠. 이제는 수식어 하나를 추가해봅니다. 인기 드라마 촬영지라고요.
숨은 드라마 영화 촬영지 경북 예천에도 있다는 건 기정사실.
뻔한 여행 말고 펀한 여행이 끌린다면 영화, 드라마 촬영지를 찾아서 주인공 느낌 한번 살려보세요. 지금부터 레디 액션입니다.